서영자 원장님이 어디 계실까요?
예.
아, 네.
이것만 좀 헹궈줘 제발 진짜.
네, 박지현 씨 계시니까 저기 헹궈. 네가 대가리 박고 헹궈 내자.
아, 씨.
진짜 이렇게 불편하게 안 하셔도 되고 진짜 그냥 아들처럼 좀 대해 주셔도 돼요.
우리가 어떻게 아들처럼 대해.
예? 아니 엄마, 아들 왔어요.
이 새끼 이거 빈손으로 온 것 봐 또. 엄마 집에 오는데. 다른 집에는 사과며 배며 과일에 감이다 뭐다 다 갖고 오는데 이거 있죠. 얘라 이 새끼야. 이렇게 하면 된다. 나 이거 못하겠어 지현씨. 나 이렇게 못하겠어.
<laughs> 아니 괜찮아요.
이거 너무 경험 없잖아. 진짜로?
진짜로. 엄마의 그 품이 그리워서 그래요, 진짜.
그래? 그러면 이리 와 한번 들어와 보든지.
아이,
아, 내 새끼.
아, 아유.
지현이 다리 먹으라 내 새끼.
나도 배고파.
어머 가만히.
나도.
자 여기 너 좋아하는 대추. 아니 하필 이게 집혔는데 네가 나왔어 타이밍상. 그리고 그거를
엄마 나도 다리 좋아. 나도 다리 좋아해.
네가 한번 쫙 빨아. 다리 좋아해 내 새끼. 어, 내 새끼 다리 좋아해. 맵지? 너 조금 맵지?
좀, 조금?
가만히 있어봐. 안 맵게 해줄게.
아 나도 좋아. 나도 엄마가 김치 좋아한다고 닭다리살 준 거 왜 나한테 주고 그 저녁만 챙겨준대.
걔가 욕심이 저렇게 많어. 걔가 욕심이 많아가지고 저래.